응, 그렇지. 그 주아야, 그 똥인 것 같은데. 어, 어. 이 나무를 주는 거야, 주아. 이거. 자, 그 똥 말고 똥 같아, 이거. 아니, 그 지지, 지지. 아, 아, 나 무슨. 아니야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이거야, 이거, 이거, 이거. 이거. 이거 줘, 이거. 응. 응. 아이고, 잘한다. 자, 이렇게. 네. 어, 주아야. 어, 양 친구들이 우리 주아가 맘마 주니까 좋나 봐. 이거, 이거, 이런 거, 이거 줘. 어, 자. 아니야, 돌멩이는 주는 거 아니고. 자, 응. 응. 자, 이거 줘, 이거. 응. 자, 엄마도 줄게. 응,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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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거 줘. 응. 응. 엄마도 줘. 와, 대단하다, 우리 주아. 어, 얘도 줘. 응. 어. 음. 우와, 우리, 아, 주아야, 양 친구들이 주아가 맘마 주니까 너무 기쁜가 봐. 자, 어, 이거, 이거. 응. 응, 또.